이름이 뭐? 제가 짱구를 좋아하거든요.
교재를 다시 받고 싶다.
이름이 뭐야? 교재 왜 받고 싶어?
잃어버려가지고.
잃어버렸어? 잠깐만. 1학년 21년 거 3월 말하는 거지? 잠깐만. 지금 혹시 수업이야?
11시 10분.
11시 10분? 우리 뽑는데 한 2분 정도 걸리니까 자습실로 갖다 줄게.
감사합니다.
오늘 영작 봐요? 몰라서 물어보는 건데?
영작 안 보잖아.
21년 거 맞지?
아, 네, 맞아요.
21년 3월.
아, 시험 어떡하지? 시험 공부 안 했는데.
응, 애플워치 자랑해야지. 여러분, 애플워치 샀어요. 이렇게 하면은 제가 짱구를 좋아하거든요. 짱구에서 최고의 편을 추천하자면 비 오는 날 엄마 마중 마트로 마중 나가는 편 아세요?
아니요, 짱구를 안 봐요.
진짜 저 어제 그거 봤는데 도 있으니까.
아, 네.
시간 공유 서비스.
응.
전화 받은 건가?
아?
전화 받은 건가?
아, 내가 다 문자 보냈어.
그래서 그치?
그것도 오늘 보내라 해서.
나도 그거.
2층 어디로 가노? 그러니까.
뭐 좋은 거 있어요?
어.
대한 단어로 번역을 하시면 만들어서 그러니까 뭐 다른 의미 쓰이고.
여기 기다려요. 잠깐만.
아주 색다르니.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 까먹었다. 와사비 yes, yes. Throw my ass big, big, big. Yum, yum. 와사비 휴. Give me the hook, you getting some hit, hit, hit. How to take, how to take. 여기를 다 빨았어, in and out. Throw my ass big, big, big. Yum, yum. 너무 많이. On your mouth, I'ma drop through like glue. DNG는 뜨거워 위에서 운전 feels good. Throw my ass big, big, big. 너무 많이 먹어, in and out.